마포구는 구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오는 9월 5일부터 구민들의 체력 증진과 여가문화 조성을 위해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개설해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 안내해드립니다. 마포구는 오는 9월 5일 구민들의 체력 증진과 건전한 여가문화 조성을 위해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개설하는데요. 이번 프로그램은 어린이들의 성장 발달에 도움을 주는 어린이 성장체조 교실과 가사노동에 지친 주부들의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주부 복싱 교실, 그리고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가족과 함께하는 낚시 교실로 구성됩니다. 참가를 원하는 구민은 오는 8월 1일부터 10일까지 마포구청 홈페이지에서 접수가 가능한데요. 어린이 성장체조 교실과 주부 복싱 교실은 무료로 진행되며 낚시 교실은 장소 사용료와 상해 보험료로 1인당 10,000원의 본인 부담으로 진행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마포구 생활체육과로 문의하시면 자세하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